홉스와 로크에 대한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이 조사를 <coughs> 우리가 이제 조사를 하다가 공화국 파트에서 무엇이 궁금하고 또 우리가 무엇을 알아보면 좋을까 생각하다가 공산주의 대표 사상가인 카를 마르크스가 홉스 그리고 토마스 무어, 장자크 루소와 같은 사람들의 영향을 받은 것을 확인했어요. 그리고 그들이 주장했던 사회계약론이라는 것에서 우파가 가지는 사회계약론에 대한 관점과 좌파가 가지는 사회계약론의 관점이 나뉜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 사회계약론이라는 것을 통해서 좌파와 우파의 정치 사상이 두드러지게 차이가 나고 변화하는 것을 확인했기 때문에 이 사회계약론을 주장했던 대표적인 사상가인 토마스 홉스와 존 로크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오늘날 정치제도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 개념들, 예를 들면 이제 권력 분립 같은 개념, 시민의 자유와 같은 개념, 그리고 법치주의, 사유재산권과 같은 개념들, 이러한 개념들의 뿌리와 특히 우리나라의 헌법의 롤 모델인 미국 독립선언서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친 존 로크의 사상, 그리고 그와 대립구도를 이루는 토마스 홉스의 사상에 대해서 우리가 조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까도 말했다시피 로크와 홉스는 같은 사회계약론이라는 것을 주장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그들이 정의한 국가의 모습은 정반대라고 할 수 있을 만큼 판이하게 달랐습니다. 이 차이는 먼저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느냐 인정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그들이 국가를 바라보고 또 인간을 바라보는 정의가 달라지게 되는 것인데요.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에는 로크가 먼저 나와 있는데 홉스부터 볼게요. 홉스부터. 토마스 홉스부터 보겠습니다. 토마스 홉스의 정치 사상을 살펴보면 토마스 홉스가 바라봤던 인간의 본성은 이기적이고 자기 보존 욕구가 강한 존재였습니다. 인간의 본성이 이기적이고 자기 보존 욕구가 강한 본성을 가진다는 것이죠. 모든 생물체의 행동 이면에는 그의 생명력을 보존하고 증진시키려는 본능이 있기 때문이라는 주장 때문이었죠. 그것은 인간도 다르지 않다고 본 것이에요. 홉스가 말하는 자연권 사상은 인간은 신의 의지와 상관없는 존재라는 것이에요. 인간은 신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존재이고 끊임없이 운동하는 성질을 가진 그러한 기계에 불과하다.
이러한 기계, 끊임없이 운동하는 성질을 가진 기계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 성질을 가진 인간에게는 자유롭고 평등한 권리가 있다고 홉스는 주장하게 됩니다. 이 끊임없이 움직이는 힘을 가진 인간은 서로 간의 사회적 충돌을 피할 수 없게 됩니다. <clears throat> 인간은 사회적 충돌을 피할 수 없다고 홉스는 해석을 했어요. 아까도 말했듯이 홉스는 절대적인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했기 때문에 선과 악에 대한 절대적인 기준은 없고 인간과 인간마다 선과 악의 존재가 상대적인 것이다. 선과 악은 절대적인 기준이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 상대적인 것이라고 주장하기 때문에 홉스는 그 자연 상태라는 것에서 도덕적 제약이나 의무가 없다고 보았습니다. 선과 악에 대한 기준도 없고 도덕적 제약이나 도덕적 의무 역시 없다고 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 상태의 인간은 혼란스럽고 불안전성하고 불안하다는 것이었죠. 이 자연 상태에서 인간은 이른바 만인이 만인에 대한 투쟁을 하는 상태에 빠지게 된다고 홉스는 주장했던 것이었습니다. 아까도 말한 불완전하고 이기적이고 자기 보신주의적인 자기를 보호하고자 하는 그 인간의 본능 때문에 사람과 사람 간의 만인에 대한 투쟁이 발생한다고 주장했던 것이었죠. 따라서 이 투쟁 상태, 이 불안하고 혼란한 상태를 멈춰야 된다는 그런 요구가 발생하게 돼요. 그래서 국가가 탄생하게 되는데 이 국가는 혼란한 인간의 상태, 만인의 만인에 대한 투쟁 상태를 멈춰야 하는 강력한 권력이 필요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가는 이 불안한 투쟁 상태에서 인간의 평화를 지키고 인간을 위협하는 것으로부터 인간을 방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를 확실하게 보장해야 하는 권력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사회 모든 인간은 국가에게 인간이 누구나 평등하게 가지게 되는 권리인 자연권을 국가에 전부 양도하게 됩니다. 양도라는 것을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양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인간의 모든 권리를 국가에게 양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권리를 양도받은 국가는 그 국가의 주권, 국가 주권을 가진 그 국가는 절대 권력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이 홉스는 이 국가를 리바이어던이라고 하는 욥기서 41장에 나오는 바다의 괴물로 묘사하는데, 이는 간단히 말씀드리면 인간의 힘을 넘는 매우 강한 동물을 뜻하는 거예요. 국가라는 것을 리바이어던에 비유했다는 것은 국가는 인간의 능력을 초월하는 최고의 권력을 가진 그러한 존재라는 것을 홉스가 주장했던 것이었죠. 인간의 자연권을 양도받는 국가는 인간과 다른 절대적인 권력을 구사할 수 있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홉스가 주장했던 국가는 통치자 중심의 주권론입니다. 인간의 자연권을 양도받은 절대적인 권력을 행사하는 통치자 중심의 국가론을 주장했던 것이죠. 주권론을 주장하고, 이 주권을 양도받은 국가는 전제군주정의 왕과 같은 절대적인 힘을 가지고 있다고 주장했어요. 국가가 이를테면 하나의 생명이 있는 신과 같은 존재가 된 것이죠. 우리와 같은 자연인과 차별화되는 신과 같은 존재가 돼서 그 국가의 완벽성, 그 국가는 완벽하다라는 것을 가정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국가가 완벽하다는 가정 때문에 그 국가가 가지는 주권의 절대성을 주장할 수 있다는 것이었죠. 그러면 이제 그 아래에 있는 사람은 저항이나 이런 것도 할 수 없었겠지요. <clears throat> 이러한 그러한 주장을 했던 것입니다. 홉스가 아까도 봤듯이 인간성에 대해서 상당히 비관적인 견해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이기적이고 자기 보존 욕구가 강하다라는 대목만 봐도 딱 보이는 매우 비관적인 인간에 대한 견해를 가지게 되는 거예요. 이 견해가 바탕이 됐기 때문에 그 토마스 홉스가 절대적 국가 권력, 이를 통제하고 막아야 하는 국가 권력의 필요성을 생각했기 때문에 이로 인한 전제군주제가 토마스 홉스에 의해서 그러한 이론이 탄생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걸로 홉스의 정치사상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